북한 속담에 들깨가 참깨더러 짧다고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제 부족한 건 모르고 남 흉을 본다는 뜻이죠. 하지만 들깨는 정말 영양학적으로나 약리학적으로 대단한 식품입니다. 지금부터 들깨와 검정깨를 이용해서 들깨 흑지마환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의학에서 검정깨의 약재명이 흑지마입니다. 이 들깨 흑지마환은 예전에는 신선이 먹는 정말 신약이라고 했습니다. 자, 구체적인 효능은 뒤에서 말씀드리고 먼저 한번 들깨 흑지마환 만들어 봅시다. 먼저 들깨 500g과 검정깨 500g을 살짝 쪄서 그늘에다가 잘 말립니다. 이렇게 잘 말렸으면 이거를 믹서기로 곱게 가루를 내줍니다. 이게 번거로우시면 그냥 가루를 사서 사용하셔도 돼요. 그런데 좀 더 정성을 들인다면 이렇게 쪄서 말려 가루를 집에서 내서 하시면 더 효능이 좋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검은깨는 쪄서 제가 집에서 가루를 냈고요. 들깨는 그냥 마트에서 파는 거를 사왔습니다. 들깨는 제가 구하지를 못해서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편한 대로 하고 싶으신 대로 합니다. 먼저 배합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들깨가루 100g, 자, 들깨가루 100g을 여기다 넣습니다. 그 다음에는 검은깨가루도 100g을 넣습니다. 1대1로 섞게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새싹 보리가루가 있어서 새싹 보리가루 50g을 넣겠습니다. 근데 새싹 보리가루가 없으시면 그냥 들깨가루와 검은깨가루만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꿀에다 반죽을 할 건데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꿀량을, 자, 저는 우선 200g을 준비했는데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꿀량을 이게 겨우 반죽될 정도만큼만 넣습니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몸이 차거나 특히 위장이 차거나 손발이 차거나 한 분들은 이것을 다 넣으셔도 되고 본인 기호에 따라서 꿀량은 본인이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반죽을 다 하셨으면, 이거를 이렇게 반죽을 다 하셨으면 이거를 공진단 크기만하게 이렇게 환을 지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드시기 좋게 환을 집니다. 그러면 이게 제가 해보니까 한 6g 정도 무게로 환을 지었을 때 가장 먹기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환을 지셔서 이것을 들깨가루에 묻히시든지 아니면 대개 콩가루 볶은 거, 볶은 콩가루 있으면 볶은 콩가루에다 묻혀 놓든지, 그래서 이런 용기에다 담아놨다 하나씩 드시면 됩니다. 이것을 이렇게 환으로 안 만드실 분들은 요걸 고처럼 꿀을 더 넣으면 됩니다. 꿀을 더 넣으셔서 반죽을 해서 그렇게 되면 질어서 환이 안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용기에다 넣어서 숟가락으로 드실 때 퍼서 드시면 됩니다. 복용 방법은 하루 2회, 1회에 2알씩, 2알이면 아까 이거를 6g 정도 되게 만들어라 그랬잖아요. 공진단 알만하게. 그러면 2알을 드시면 12g 정도 드시는 거잖아요. 그것을 공복에 드시면 됩니다. 공복에 그냥 천천히 씹어 드시거나 맛있으니까, 아니면 따뜻한 물에다가 천천히 씹어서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꿀을 많이 넣어서 고처럼 만들었을 때는 1일 2회에 1회에 반 스푼 정도씩 역시 공복에 드시면 됩니다. 두서너 달 한번 해보세요. 꾸준히 몸이 아주 건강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1년 이상 장복하셔도 됩니다. 자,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저는 아까 여기다 새싹보리가루까지 넣었죠. 굉장히 맛있어요. 아주. 그러면 들깨 흑지마 효능 간단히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첫째, 항암 효과에 뛰어납니다. 들깨의 대표적인 효능 중 하나가 바로 항암 효과죠. 세포를 건강하게 만들어서 암세포로 세포가 변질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검은깨도 활성산소를 억제시키니까 항암 효과가 아주 우수하죠. 모든 암 예방에 좋지만 특히 전립선암, 대장암, 위암에 우수한 효능을 합니다. 토코페롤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그런 겁니다. 들깨 흑지마환은 두 번째로 당뇨 예방에 굉장히 효능이 좋습니다. 현재 당뇨병을 앓고 있거나 당뇨 고위험군인 분들은 이 들깨 흑지마환 많이 해서 드세요. 들깨에 함유된 로즈마린산은 혈당이 높아지는 것을 억제하는 건 다 아시잖아요. 이 로즈마린산은 날계란과 함께 드실 때 흡수가 잘 된다고 합니다. 검은깨는 신장을 튼튼하게 해요. 신장 튼튼해 이 검은깨 흑지마가 굉장히 좋은 효능을 합니다. 당뇨를 예방하거나 치료를 하려면 췌장도 중요하지만 신장을 튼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세 번째 효능은 성인병 예방으로 특히 고혈압, 혈전, 고지혈증 등의 효능이 아주 좋습니다. 들깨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했잖아요. 그러니까 나쁜 콜레스테롤을 내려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주잖아요. 그리고 혈전, 고지혈을 제거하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또 검은깨는 혈관 속의 나트륨 균형을 유지시켜주는데 굉장히 효능이 좋아요. 네 번째로 골다공증 예방에 굉장히 효능이 좋습니다. 들깨와 검은깨의 공통적인 효능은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칼슘, 철분, 인, 단백질, 아연 등이 풍부하니까 뼈 튼튼에 최고겠죠. 특히 작은 충격에도 뼈 손상이 잘 가는 노약자분들 꼭 들깨 흑지마환 만들어 드시고요. 또 성장기 어린이, 청소년, 키 쑥쑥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다섯 번째로는 변비 예방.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역시 들깨 흑지마환 적극 추천합니다. 깨는 식이섬유와 식물성 오메가3, 식물성 오메가6가 많이 함유되어 있잖아요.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죠. 자, 여섯 번째로 면역력 증강에 참 좋습니다. 깨는 면역력 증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 중 대표적인 식품이죠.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인 단백질과 탄수화물, 또 지방이 풍부하잖아요. 식물성 지방이. 자, 균형 잡힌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으니까 면역력 증강에 굉장히 유효합니다.